안녕하세요. 어, 법학 박사 겸 어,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 서울 고등법원 앞에 와 있는데요. 음, 오늘은 이제 전반적인 소송이나 그리고 강제집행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누구한테 돈을 일억을 빌려주는데 못 받았어요. 자, 그러면 어, 소송을 통해 가지고 내가 만약에 판결문을 받았다고 쳐요. 승소 판결을 받았어. 그런데 받았다고 돈 바로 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 소송까지 갈 정도면 어, 돈 잘, 그 판결 받았다고 주는 경우는 거의 잘 없어요. 이러면 이제 강제집행을 어, 병행을 해야 돼요. 강제집행 이런 게 보면 그 수백 가지가 넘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채권의 종류나 그 채무자의 성향, 재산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게 해야 돼요. 저는 이제 그 대기업 거래처 법무사로서 어 십삼 년 동안이나 대기업하고 은행권에 그 법무사로서 그 강제집행 어 소송에서 강제집행해갖고 어 그 돈 받아주는 일을 한 십삼 년 정도 했었어요. 지금은 어 다른 이제 그 안 하는데, 원래 대기업이나 은행 거래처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재계약을 해요. 이게 법무사들 되게 많아요. 보통 보면 오십 명, 변호사, 법무사 오십 명씩 한 백 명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근데 실적이 좋고 일 처리를 잘해야지 계속 재계약을 해요. 그렇게 해, 했었는데, 물론 개인들도 많이 했었죠. 근데 이 보면 그 기-, 결 따라 어, 다 달라요. 이게 하는 게. 물론 어, 인터넷상이라서 뭐 다 얘기는 못하지만 어, 그냥 법조치 그냥 단순하게 해갖고는 안 되고요. 법조치도 단계 단계마다 어, 채무자가 뭐 답변을 한다든지 아니면 전화를 온다든지 여러 가지 반응이 달라요. 이 반응에 따라서 어, 계속 다르, 다르게 <coughs> 조치를 해야 돼요. 일률적으로 그냥 법, 그냥 요즘은 또 전자신청이 발달돼서 빨리빨리 신속하게 하는데, 그냥 어, 직원 시켜가지고 뭐 그 입력만 그냥 막 대충대충 하고 이, 이래버리면 안 돼요. 그게 정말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고도의 심리전이에요. 그, <coughs> 그 돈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성공보수 이런 걸 받아본 적도 없고요. 그런 그냥 법조치 비용만 받고 일 처리를 잘해드렸습니다. 그 보통 그 만약에 강제집행해서 내가 판결 정본을 딱 받으면 거기다가 집행문 발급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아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coughs> 재산 명시하고 채권 압류 추심, 이거 많이 해요. 채권 압류 추심 같은 경우 이제 은행에, 은행 통장 이런 거, <coughs> 보험, 증권, 그리고 임차보증금, 배당금, 어, 얼마, 채권 관련된 거는 다 할 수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조심할 게 이제 채권 압류 추심하고 채권 압류 전부 명령이 있는데, 이거 전자시청에 바로 옆에 있어갖고 잘못 클릭하면 큰 신세망치예요. 이게 뭐 어떤 차이인가 하면, 채권 압류 전부 명령은 내가 독점해요. 내가 먼저 일 순위로 딱 하면 내가 다 가져가요. 근데 채권 압류 추심은 <coughs> 채권자끼리 안분비례 갖고 평등해요. 이게 뭔 말인가 하면, 내가 채권자인데 채무자가 내가 일억 받을 게 있는데 확실히 기업은행에 내가 일억 있는 거 알아요. 자, 그러면 확실하다면 채권압류 전부가 나요. 내가 전부를 하면, 내가 먼저 <coughs> 채권압류 전부하면 일 순위로 그 일억 내가 다 먹어요. 근데 여기다가 채권압류 추심을 하면 내가 일억 받을 게 있어갖고 여기 일억 압류 추심하고 <coughs> B라는 사람이 <coughs> 이억 받을 게 있어가지고 거기다 또 채권압류 추심했어요. C라는 사람이 <coughs> 삼억 받을 게 있어가지고 채권압류 추심하면 일 대 이 대 삼으로 비례해가지고 어, 안분 비례로 가져가거든요. 자, 채권압류 추심하면 이런 단점이 있는데 장점이 뭔가 하면, 내가 기업은행 확실히 있을 줄 알고 했는데 어, 없었어. 그러면 내가 또 다른 데다가 압류할 수 있어요. 못 받은 금액만큼. 이중 압류가 아니거든요. 근데 채권압류 전부 명령을 해버리면 내가 일 순위가 되는 대신에 단점이, 그 만약에 돈이 없으면 나는 다른 데다 이제 강제집행 못해요. 돈 받았는 걸로 치, 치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어, 사고가 많이 나요. 다른 데 뭐 아파트가 있어도 경매 못 넣어요. 어, 내가 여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시간상 제약 때문에 어, 바쁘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하지도 못해요. 제가 이거 걸어 다니면서 맨날 찍고 있는데, 뭐 저는 편집할 시간도 없고 해서 그냥 이렇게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유튜브 이렇게 써, 핸드폰 들고 그냥 거치대도 없이 손, 손으로 지금 양쪽 손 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clears throat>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 어, 경험에 의한 거, 경험에 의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만약에 요렇게 하고 또 방법이 되게 많아요. 요렇게 하다가 이제 육 개월 지나면 할 수 있는 게, 어, 확정되고 육 개월 동안 안 갚으면 할 수 있는 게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예요. 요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같은 경우는 신용불량자 만들기 때문에 뭐 은행 사, 내가 만약에 대출을 받, 받은 게 있어도 은행에서 대기 압박 와요. 신용불량자가 됐기 때문에 빨리 갚으라고 엄청나게 많이 연락이 오고, 이제 은행 거래 같은 것도 안 되죠. 심지어는 핸드폰 이런 것도 못 쓸 때도 많아요. 예, 많이 하기 때문에 또 요렇게 오면 그 채무자한테는 또 채무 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에 대해서 사유서라든지 신문서, 답변서 내, 내봐 이렇게 와요. 십 일 내에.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보통 포기하고 안 내는 경우도 많은데, 또 거기에 대해서 조치는 제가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답변서, 신문서 여기 보시면 나와요. 거기 제가 자세히 써놨어요. 이거 유튜브에도 많이 얘기했어요. 블로그에, 블로그에도 해놓았고요. 자, 여러분 이제 경매 같은 것도 요 판결 받았고 하는 거는 강제경매예요. 어, 만약에 내가 판결 없이 그냥 돈 빌려주고 채무자의 부동산에다가 건재당권 설정하면 거기에 기해서 하는 것은 임의경매거든요. 또 요것도 이제 임의경매 공신력 관련해 갖고 이천이십이 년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도 있고, 그 다음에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부당이득 관련해 갖고 판례도 있어요. 요거 제가 이틀 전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가가지고 찍, 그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런 것도 참조하시고, 이제 재산 명시 같은 거 사람들은 아, 별로 효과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있는데, 아, 그거 안 해본 사람 얘기고요. 그것도 효과가 어, 참 좋아요. 이게 만약에 명시 목록 쓰라고 했는데 사실 그거 거짓말로 써, 써도 되는데 대부분은 그거하고 다르게 또 엄밀하게 또 신용조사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미 재산이 뭐 있는 게 어느 정도 파악도 되걸랑요. 그래서 채권 압류도 은행 정확하게 집어가지고 하는 거고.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재산조회 따로 재산 명시를 통해서 재산조회를 할 수 있는데, 여기, 여기서 재산 거짓말로 얘기하고 이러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요. 그리고 요거 선서 안 하고 도망다니고 이러면 그 이십 일 이내에 경찰서 유치장에 감치, 감치해야 하걸랑요. 그 감치 결정문이나 명시 목록 아니면 각하될 수도 있어요. 그 송달 안 돼가지고, 송달 안 돼가지고 이제 각하되는 게 우리 일반 소, 이 일반 소송에서의 졌다, 어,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 자체도 그 결정문, 각하 결정문 가지고 재산 조회를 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돼요. <clears throat> 그 이게 또 십 년 동안 이렇게 하면 또 이게 법조처 비용 했는 것도 받을 수 있고요. 이 집, 이 십 년 동안 안 되면 또 시효 연장 소송이라는 걸 해야, 해가지고 계속, 어, 어, 기다리시면 돼요. 또 여러 가지 뭐 오래오래 대기업에서 제가 막 소멸시효 두, 연장 소송 두 번이나 해가지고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것도 받아들인 적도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는 뭐 이렇게 법조치 해가지고 잘 받아들, 법 테두리 내에서 하기 때문에 그 잘못하면 막 이렇게 오히려 채권자가 형사 문제, 어, 할 수도 이제 불법 추심이나 이런 거 하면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성공보수도 딴 데 엄청 많이 받는 데들 많아요. 그 저는 밥 한 끼 사주도 안, 안, 아, 안 받아 먹습니다. 그런 거. 정확하게 일의 보람을 느끼면서, 어, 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음, 소송에도 크게는 이행소송, 확인소송, 형성소송 이런 게 있는데, 이 소송의 종류도 수, 수백, 수천 가지가 넘어요. 이, 이게, 어, 결마다 제목마다 다 달라요. 물론 이게 막 그렇게 제목 잘못 해갖고 소명신 그게 크게 작용하진 않는데 빨리 바꿔주면 돼요. 거기에 따라 청구 취지나, 어, 청구원인 이런 게 다 달라져요. 내용이 그 법률 요건 분류서에 따라 가지고 법률 요건이나 어떻게 공격하고, 어, 방어하는 포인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소송을, 어, 제기하는 소, 소, 소장 원고 측이라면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공격하는 포인트를 탁탁 찍고 판례도 놓고 조문도 놓고 해야 되고요. 방어하는 측면에서는 원고가 이렇게 공격을 해 들어오면 나는 이 다른 판례나 조문을 통해서 얘의 허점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그게 다, 어, 결마다 소송마다 다 달라요. 그게 그 고도의 경험이 오랫동안, 어, 축적되고 공부를 많이 좋아하고 매일 연구하고 이런 사람들이 잘 써요. 제가 그런 사람이거든요. 박사학위도 땄고 대학교 겸임교수도 하고 논문을 계속 주기적으로 쓰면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요. 뭐 채권자는 채권자대로 돈 못 받아서 속상하시고 채무자는 또 채무자대로 여러 가지 힘듦이 있고 이러는데, 어, 뭐 대화를 해가지고 하, 해결되면 좋고요. 대화가 또 해결이 안 되고 이러면 법 테두리 내에서 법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